그러면 목사님들께서 판단에 관련된 주제로 교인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하였습니다. 성도들의 반응이 어땠습니까? 목사님은 하나님의 메시지로 판단에 관련된 내용으로 제시하셨을 때, 그 제시하셨을 때의 설교에 관련돼서 만족하셨습니까? 진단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도들의 판단에 분별의 메시지로 삶에 대하여 방향이 제시되었는지에 관련된 내용으로서 실제적으로 검토해 보아야 하는 것이며, 그로 인하여서 성도들이 실제적으로 판단에 적용하고 있는가에 대한 내용을 확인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판단에 관련된 설교를 한 거에 대하여서 목사님들께서 진단해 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판단에 관련된 내용으로서 제목은 적절했습니까? 뿐만 아니라 본문의 선택은 적절했습니까? 그러면 성도들의 상황과 설교의 제목과 설교의 본문이 적절하게 조화로웠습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의 조화로움에 관련된 판단의 근거로, 진단의 근거로 긍정적인 부분입니까? 부정적인 부분입니까? 진단해 보셨습니까? 예. 그러면 그 진단에 관련된 내용이 하나님의 메시지로 의지적인 메시지였습니까? 의도적인 메시지였습니까? 의미적인 메시지였습니까? 아니면 이행으로서의 메시지였습니까? 그 성경의 본문에 적용되어졌던 내용이 하나님의 메시지의 내용과 어떻게 일치했습니까? 그럼 메시지의 형식으로는 맞았습니까? 그 메시지의 형식은 계시적인 내용이었습니까? 계율적인 내용이었습니까? 교훈적인 내용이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표현하시는 계시였습니까? 하나님의 인간과 하나님과의 관계성에 있어서 계율적인 내용입니까? 아니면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에 있어서의 계율적인 내용입니까? 아니면 인간이 사물을 다스림에 있어서의 계율적인 내용입니까? 이 내용에 관련된 내용이 분명치 않으면 성도들로 하여금 실제적으로 어떻게 설교의 메시지로 전달되었는가를 한번 검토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교훈적인 내용이었습니까? 그런 교훈적인 내용으로 제시를 하셨으면 거기에 따라서 그 내용을 성경에 관련된 내용으로 제시를 하셨을 텐데 그 성경의 내용과 상황과 유사했습니까? 이와 같은 내용으로 메시지에 관련된 내용으로 진단을 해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메시지에 관련된 내용으로 진단을 했으면 실제적으로 성도들을 향하여서 이 메시지를 제시를 할 때 포커싱이 정확하게 됐습니까? 그 포커싱이 정확하게 됐던 포커싱에 관련된 내용은 그러면 교회 인사이드였습니까? 아웃사이드였습니까? 인사이드였습니다. 그럼 인사이드였으면 그 인사이드로 zoom in이었습니까? Zoom out이었습니까? Zoom in이었으면 그 zoom in에 대한 상대는 누구였습니까?
그러면 교인 하나하나마다 다 상황, 상태, 여건, 조건이 달랐을 텐데, 그러면 포괄적인 부분에 있어서로서 zoom in focusing은 어느 레벨에 맞췄습니까? 바란스는 어떻게 맞췄습니까? 그러면 그 성도들 하나하나마다 가지고 있는 주변 환경과의 연계성은 어떻게 이해를 했습니까? 대체적으로 목사님들께서 포커싱을 하실 때 그 포커싱을 통해서 타겟팅까지 연계하면 대체적으로 교인 중간 수준의 레벨을 맞춘다고 하고 있습니다만 저는 그것도 동의 안 합니다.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메시지는 아주 지식적으로 높은 니고데모 같은 사람도 있었지만 실제적으로 아주 저급한 창기에게도 하나님의 메시지가 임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니고데모 같은 수준 있는 사람뿐만 아니라 저 창기와 같은 형편없는 그런 사람들과도 하나님의 메시지를 제시하는데 그 메시지가 목사님들께서 정확하게 인지하고 계시는 메시지로 하나님의 메시지를 이해하시면 메시지의 내용은 아주 쉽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제가 존경하는 김창인 목사님의 설교는 처음서부터 끝까지 어린아이부터 나이 많고 지식이 높은 사람, 낮은 사람까지 전부 이해할 수 있는 데 대한 내용으로 설교하는 것을 제가 중학교 때 들었던 설교를 지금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은 광성교회 김창인 목사님입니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타겟팅은 설교가 쉬우면서도 하나님의 뜻을 온전하게 설명을 할 수 있는 목사님의 표현력과 논리성과 공감대가 있으면 충분히 이와 같이 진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내용으로 포커싱과 타겟팅이 되고 그 포커싱과 타겟팅으로서 됐던 것이 sketching으로 정확하게 정리가 되었으면 설교의 메시지는 적절하게 갔을 것인데 그렇게 갔습니까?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분석하여서 성도들을 향하여서 분석적인 부분에 됐으면 그러면 설교를 실제적으로 원고로서의 진단을 해보는 것입니다. 설교에 있어서 본문과 내용과 주제가 적절하였으면 그 설교를 inbound로 썼습니까? Outbound였습니까? 아니면 inbound, outbound 다 합니까? 그러면 실제적으로 목사님들께서 성도들을 향하여서 제시할 때 그 사용하고 계시는 단어, 명제, 스토리가 진단에 관련된 내용이었는지 내지는 방향을 제시하는 내용인지 목사님들께서 어느 방향이었는지를 알 것입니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성도들의 현재 상태에 대하여서 위로를 하였는 것인지 진단을 하는 것인지 아니면 방향을 제시하는 것인지 아니면 교육을 하는 것인지에 관련된 내용으로 성경적 bounding이, 설교로서의 bounding이 적절했습니까?
그러면 bounding이 적절했으면 그 다음은 로드맵으로 은혜의 방향이었습니까? 믿음의 방향이었습니까? 이와 같은 데 대한 내용이 방향성이 정확하게 정리가 돼서 그러면 로드맵으로서 믿음의 방향과 로드맵으로서 은혜의 방향을 적절하게 조화하는 데 대한 프레임은 맞았습니까? 그 프레임은 초월적인 은혜, 실존적인 은혜, 사유적인 은혜, 실천적인 은혜에 초월적인 믿음, 실존적인 믿음, 사유적인 믿음, 실천적인 믿음이 어떻게 조화로움으로 프레임으로 구성했습니까? 이 프레임이 정확하게 구성이 된 것은 목사님들 스스로 설교를 하시면서도 느꼈고 뿐만 아니라 설교 끝나고 모니터를 해보면 이와 같은 내용이 됐는가 안 됐는가를 판단하셨을 겁니다. 그러면 판단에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판단에 관련된 내용으로 그 하나님의 메시지에 따른 반응이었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메시지에 따라 하나님의 반응에 관련된 내용으로서의 잘못된 판단이었는가, 이와 같은 내용을 정확하게 정리를 하셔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프레임으로서 정리가 됐으면 실제적으로 그 프레임으로서 정리가 된 하나님의 판단으로서의 주제의 메시지를 성도들에게 제시할 때 그 성도들이 그 메시지에 따라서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었습니까? 결단의 목적이었습니까? 변화의 목적이었습니까? 아니면 유지의 목적이었습니까? 성장의 목적이었습니까? 판단은 대체적으로 결단하라는 내용이었을 겁니다. 그래도 그 내용이 적절하게 정리가 된 내용으로 목사님들께서 채택하여 쓰시는 그 메시지로서의 목적의 패턴이 올바르게 선택되었는지 진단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설교를 설교의 주제와 본문에 따라서 정리되고 목적에 따라서도 결단의 목적으로 정리를 한 설교였으면 그러면 그 설교에 관련된 내용으로 어떤 방식으로 선포했습니까? 제사장적 방식이었습니까? 예언자적 방식이었습니까? 선지자적 방식이었습니까? 교육자적 방식이었습니까? 교회 설교를 inbounding이었습니까? Inbounding이었으면 제사장, inbounding을 했으면 예언자적 방식으로 설교를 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설교를 outbounding으로 제시했으면 교육자적 방식이나 제사장적 방식이나 선지자적 방식으로 제시했을 것입니다. 그와 같은 데 대한 내용이 실제적으로 패턴으로서 적절했는가, 아니면 그 패턴을 적용하는 데 있어서도 설교 전체적인 걸 제시했는가, 아니면 부분적으로 제시했는가, 아니면 서론 부분에 제시했는가, 중간 전개 부분에 정리했는가, 아니면 결론 부분에 정리했는가, 진단을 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내용까지 정리가 됐으면 다음은 설교의 내용을 감동으로 했는가, 설득의 내용이었는가, 아니면 선동의 내용이었는가, 아니면 교육적인 내용인가, 정리를 반드시 해보시고 모니터를 통해서 진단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내용의 패턴까지가 진단이 되었으면 다음은 설교에 있어서 speeching이 어떠했는가? 아, 그러면 내가 의도하고 있는 부분에 있어서 목적과 내용과 방식과의 전체적인 내용이 맞았으면 그 맞은 것에 대해서 speeching이 적절했는가? 말의 속도는 어땠는가? 파워는 어떻게 맞았는가? 내지는 피칭은 어떤 피칭을 했으며 적절하게 단어는 사용했으며 명제화했는가? 스토리로 제시했는가? 이에 관련된 피칭에 관련된 내용으로 점검해 보아야 하며, 나머지는 실제적으로 목사님들께서 설교를 하실 때 당신이 급하게 했는지 천천히 했는지 본인이 설교에 몰입하면 모릅니다만 모니터링을 통하여서 성도들이 숨가쁘게 들었는지 답답하게 들었는지 내 대한 내용을 모니터링을 해서 진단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진단까지 설교의 전달까지 speeching까지 됐으면 다음은 목사님들께서 포인트를 정하여서 포인트를 활용하셨을 때 그 포인트가 적절하게 활용이 되었는가, 제스처가 적절했는가, 아니면 영상이 적절한 때 틀어졌는가, 아니면 나레이션을 시켰는데 그 나레이션이 적당했는가, 아니면 실제적으로 다른 포인트를 적용했는데 그 포인트가 적절했는가, 반드시 진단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진단이 되었으면 그 다음은 목사님들께서 그 판단의 목적을, 판단을 주제로 하는 설교의 내용을 타이밍으로서 적절했는가, 주일 예배에 적절했는가, 주일 오후 예배에 적절했는가, 수요 예배인가, 금요 철야인가, 새벽 예배인가, 아니면 현장에 나가서 바깥에서 한 설교인가, 장소에 관련된 내용도 적절했는가, 아니면 그 상황에 관련된 예배로서의 적절했는가, 이에 관련된 내용으로 타이밍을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설교에 관련된 모니터링이 전체적으로 끝났으면 그 내용이 실제적으로 성도들로 하여금 설교 시간에 반응이 어땠는가를 분석해 보아야 하는 것으로서 성도들의 반응을 세밀하게 분석했습니까? 실제적으로 시선이 전 교인들을 향하여서 시선을 받고 있었습니까? 아니면 시선이 단데 돌아가신 사람이 몇 명이나 됩니까? 아니면 실제적으로 성도는 앞에서 긍정적인 부분에 시선은 와 있습니다. 내면적인 부분에 있어서 수용을 했는지 거부하고 있는지 분석을 해보았습니까? 아멘은 어떤 면에 있어서 아멘이 나왔으며 그 아멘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성도들의 갖고 있는 보륨은 어느 정도나 됐습니까? 뿐만 아니라 아멘 하는 횟수는 얼마나 됐습니까? 그와 같은 데 대한 내용을 통하여서 설교 시의 반응을 분석해 보았습니까? 그러면 설교 시의 반응을 분석했으면 설교 이후의 반응은 어떻게 분석합니까? 설교 끝난 다음에 성도들이 목사님께 와서 오늘 설교에 관련된 내용은 어땠습니까? 라고 반응합니까? 그 반응에 대해서 세밀하게 분석했습니까? 개별적으로 분석했습니까? 아니면 성도들의 직분별로 분석했습니까? 아니면 그냥 무작위로 분석했습니까? 이와 관련된 내용을 목사님들께서 세밀하게 분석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교회 내적인 부분에서 분석과 함께 성도들이 삶의 현장에 돌아가서 그 메시지를 어떻게 적용하는가 분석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분석해야 되는 데에 대한 내용은 실제적으로 구역 예배를 통해서 보고를 받을 수 있는 것이고, 다시 그 내용을 설교를 내용 가운데 2차 프로그램을 통하여서 설교를 연장시켜 갈 수도 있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 내용도 제가 추후에 더 설명을 하겠습니다만, 그렇게 되어졌는가? 그러면 성도들이 실제적으로 판단으로서 제시되었던 목사님의 메시지를 가정에서 적용하고 있는가? 직장에서 적용하고 있는가? 아니면 사회에서 적용하고 있는가? 아니면 교회에서 적용하고 있는가? 세밀하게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 내용은 목사님들께서 다양한 각도로서 보아야 하는 것으로 상담도 필요도 하는 것이며, 구역을 통해서 보고도 받기도 하고, 실제로 교인들과 함께 SNS 통해 교류하면서 받을 수도 있는 것이며, 다양한 각도에서 접촉을 통하여서 메시지가 적절하게 전달이 됐고, 전달이 되어졌던 메시지를 통하여서 성도들이 실제적으로 삶에 적용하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반드시 점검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점검하셨습니까? 그러면 그 점검되어졌던 내용을 가지고 보완해야 되는데, 점검하기 전에 성도들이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 것까지도 점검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 내적으로 양육으로 적용하고 있는지, 교회 외적으로 전도로 적용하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이 세밀한 라인을 통하여서 목사님들께서는 정보를 입수해야 되고, 그 입수되어졌던 내용이 데이터로 충분히 나와야 됩니다. 그 나와졌던 것 갖고 피드백을 통해서 보완하고, 보완되어졌던 내용을 가지고 다음번에 이와 같은 내용에 있어서의 효과는 극대화시키는 것입니다. 그럼 이 내용을 다시 소상히 설명을 하자면, 기업체에 있어서는 어떤 프로젝트를 형성하고 나면 그 프로젝트에 관련된 내용을 리허설부터 시작을 해서 세밀하게 분석하여서 그 데이터화로 합니다. 실제적으로 현재 상황이 위기이면 위기에 따른 대안으로서의 교회에서 목사님들께서의 목회 자료가 데이터를 통해서 나와야 하며, 그 데이터를 형성하기 위한 수단으로서는 교회 프로그램이고, 교회 프로그램 중에서 가장 효과적인 프로그램으로 성도들을 향하여서 제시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며 콘텐츠가 목사님의 설교인 것입니다. 이와 같은 데 대한 내용을 판단에 관련된 내용으로서와 판단의 주제로 하는 설교의 샘플링과 설교의 진단까지입니다. 이 내용을 목사님들께서 적용하시고 활용하셔서 반드시 판단으로서의 설교는 이렇게 할 것이다 라고 완전히 숙지하셨으면 합니다.